얘들아.
왜?
아니 그렇게 힘없이 할 거야. <laughs> 이거 기억나? 날 밟고 가.
급식 타워잖아. 응?
급식 타워로 가는 포탈이 여기 있어.
어? 그러네.
아.
어디 한번 깨봐.
그럼 여긴 뭐야?
제작자 친구임. 여기는 그보다 먼저 나온 잼민이는 못깨는 타워.
여기 제작자 얼굴 이상했던 것 같은데.
그건 점점 어려워지는 회오리 점프맵.
뭔가? <laughs> 아, 다섯 개는 거 보니까 우리 점프맵 그만하라는 신호인가 봐.
아니야, 이거 오늘 그래서
<laughs>
응.
우리 모두 한번 깨보는 걸로 하자.
오케이.
진짜 우리 모두 깨야 돼.
근데 나 잼민이라서 못 깨.
아니 깨. <laughs> 호? 초? 초?
나 급식은 아니지만 잼민이는 맞아.
잼민이지만 깰 수 있어. 호? 초? 초? 초?
그러면 잼민이는 못깨는 타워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니?
허.
아!
그냥 도발일 뿐이야.
어?
예이.
또이 너무 놀라지 마.
응.
<laughs>
<laughs>
<laughs> 뭘 놀라지 말라는 거지 했는데.
내가 여기 지름길을 알고 있어. 이게 여기 빗금이 하나 있지.
아, 어,
또 글로 가면 돼. 자, 일로 가면 떨어지거든?
어,
떨어져도 괜찮아. 원래 길이긴 해. 근데 일로 가면 지름길이야.
어. 오케이, 도전.
도전! 또이는 정석길로 가.
<laughs>
로이도 정석길로 가자.
<laughs> 나 잼민인데.
<laughs> 이거
오른쪽에 틈이 있어.
어?
그 오른쪽 벽으로.
오, 오,
그치 그치 그치.
아.
자, 나는 지름길로 먼저 갑니다.
예. 제가.
호초.
근데 그 급식 타워랑 되게 비슷한 게 많다.
어. 그치. 애초에 이 제작자가 그 제작자일 수도 있어.
응.
어? 호, 호. 잠깐만. 야, 얘들아 다시 뒤로 와봐.
뭐야, 왜 못해? 싫어.
호초, 호초, 호초,
주작작, 주작작,
어?
호초.
주작작, 주작.
와, 이거지. 이거 찍고 싶었다고. <laughs>
<laughs>
뭐 한 거야?
호호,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봐. 나 색깔 바뀌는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오케이. <laughs>
거기 왼, 오, 왼, 왼.
왼, 오, 왼. 빨리 오라고. 왼.
예.
하!
그치? 자, 여기 왼쪽.
<laughs> 하.
초, 호, 호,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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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이거 일자로 가면 되고, 다음에 다리가 많은데 딱 하나 다른 다리가 있을 거야.
더워, 더워. 나는 알아.
호, 호, 호,
뭐예요?
어디냐면 여기.
초.
오. 근데 제 눈에는 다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다른 거지?
오. 아니 로이 저것도 구분 못하는 막눈이야?
나이스.
네. <laughs> 잼민이잖아요.
라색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진짜 가짜 한번 하자.
<laughs>
무조건 들어가야 돼. 로이 먼저 서.
아, 저는 똥 이야기를 하자면 왼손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는 그럼 여기 할게. 난 다 몰라.
뭔가
난 여기.
자, 우리 운빨 테스트야.
오케이. 오케이.
네.
준비, 시작!
응. 하!
야, 이 사람들 봐봐.
아무도 안 갔쥬?
아, 진짜 가자. 준비, 시작!
알았어.
아!
<laughs> 아, 일단 1번은 아니고요.
잠깐만요.
어이, 여기가 정답이네.
1번 아니고요. 아, 여기네.
가자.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가야 돼, 또.
이거 너무 멀지 않아?
할 수 있어. 옆으로 가면. 아이고. 안 되면 앞으로 그냥 뛰어.
넌 뭔데?
아! 마우스를 또 좀 더 꺾어야 돼.
<laughs>
그래, 로희처럼 그냥 앞으로 뛰자.
아, 나 못 가겠어. 두 번 떨어졌어.
<laughs> 귀여워. 또이, 로희처럼 앞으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일반 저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그치? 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와!
오, 잘했다.
<laughs> 집사가 하던데 맨날.
아. 아.
올 수 있음 와봐. 이런 길 없었는데 옛날에. 차! 엄청 얇은 곳에 회오리거든. 오른쪽으로 하는 게 편해. 아이고, 또이 할 수 있어. 또이 할 수 있어.
<laughs>
촤!
오, 오.
좋아 촤! 오늘 진짜 우리 4명 다 같이 깨는 거 아니야 진짜?
네 명이요?
대체 한 명은 누군데?
네 명, 네 명이라뇨.
후덜덜.
<laughs>
네 명이라뇨.
<laughs>
나 당연히 멜로우가 있는 줄
네
누구야?
알았잖아. <laughs>
명.
아,
이 정도는 이제 쉽죠? 근데 이렇게 튀어나온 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아!
할 수 있어? 오!
이미 한 명 가셨어요.
아, 로이야!
네, 아, 금방 따라잡을게.
급식타워보다 이게 훨씬 쉽지?
완전 완전 쉬워.
길기만 할 뿐 난이도가 어렵지 않다니까. 회오리? 오케이. 이 정도 회오리는 아주 껌이죠? 아주 개껌딱지죠?
말투부터 이미 잼민이죠?
하지만 이걸 깨서 잼민이 아니죠?
누구한테 잼민어 올맞죠? 그게 바로 나죠?
이게 다 또이 때문이야.
<laughs> 크클로 빙봉.
로이 또 왜 저 밑에 있어?
<laughs>
나 로이 피지컬
<laughs>
아.
좋다는 말 취소할게.
<laughs>
호추 호추 호추
후. 소금, 소금, 소금.
후추 후추. 여기 많이 아파요.
설탕.
이렇게 안쪽으로. 아, 순간 밖으로 밀려나서 깜짝 놀랐네. 와.
나.
왜?
와.
순간 밖으로 밀려나서 깜짝 놀랐네. 와.
나.
왜?
아유,
왜?
와. 많이 아파서 죽었어.
누구가 사,
또이 갈렸어?
누가,
어.
나 로이랑 같이 가야지. 또이는 버려야겠다.
아우, 힘들다 이거. 너무 힘든데요 이거.
로이야 가자!
땀, 땀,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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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우. 네.
잼민이 한 명 노래 부르고 있다. 아, 로이야 이거 할 수 있을까?
잼민이.
아니요, 못합니다, 집사님.
빨리 해봐. 이거 해야 돼.
또. <laughs>
아이고.
아우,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 저번에 급식타워는 밑에 이런 거 없었잖아, 발판.
네.
여기는 양심적으로 해놨다.
맞아.
야외.
됐습니다.
와, 가자!
오, 오.
로이야 이쪽으로.
난 오히려 좋아.
아, 아야, 아파, 아파, 아파. 로이야 거기 아프다.
아!
조심해.
네.
이게 뭐지?
오, 정말로 이제 끝에 다 도달했습니다. 아, 이건 다시 해도 쉽네.
오!
옛날에도 쉬웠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는 아야, 아야. 우와, 네, 네,
아.
머리 위.
뭐야? 또이! 나 또이 따라잡았다.
<laughs> 안돼.
빨리 가자. 로이 우리 기다리고 있나봐.
네.
롤롤롤롤롤롤. 그렇게 급하게 가다 떨어져라.
오. 나는 이게 급하게 가는 게 아니야. 이게 기본 속도야. 천천히 가는 거야 이것도.
오, 재수 없는데.
에에에에.
<laughs>
제법 재수 없는데.
또이 근데 좀 멋있었지 멘트.
아니?
<laughs>
<laughs>
아, 또이. 어우, 또이 우리 좀 이제 그만 만나자.
아, 그 까만색 넘어.
내가 아까 죽었던 곳까지 왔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는데 왜 맞았지? 로이야 가자. 끝에 가자.
네.
여기 까만색이야.
아, 브링킹. <laughs>
저 영차. 어! <laughs> 다 왔다.
집사님.
나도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집사님, 저는 재민이라서 못 깨는 거 아닐까?
아, 그냥 오라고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갈래. 나도 갈래.
클리어 완료. 우린 또이 기다린다.
아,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또이 무슨 색이야?
연보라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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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보니까 재밌다. 아, 왜 이렇게 느리냐?
개미는 오늘도 오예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No, no.
야, 또이 안녕!
빠다다.
<laughs> 자, 우리 드디어 잼민이는 못깨는 타워를 클리어했습니다.
예이. Hi.
일로 와봐. 나 먼저 갈게.
여기 급식타워인데?
어, 와봐, 와봐, 와봐. 내가 점점 어려워지는 회오리 타워 알지? 거기서 마지막에 혹독하게 월 홉 했잖아?
어. 주작작.
그치!
우와.
그렇다니까.
뿌뿌뿌뿌.
하하하하하. 이거 한번 보여주고 싶었다.
이제 가자.
아, 왜?
집에 가자.